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비스트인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노, 어, 어디 지금 주말에 있는데 오늘 이거 어디에 놀려고 했는데 저 지금 긴급 상황이에요. 여기 저 볼이 완전 여기 다쳤어요 지금. 아, 나, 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다쳤어요. 아, 뜨거워. 네, 이거 지금 막 밴드도 없고 그래서 아, 아프네요 이거. 사실 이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진짜 이렇게 저, 저, 찢어졌거든요. 벌써. 사실은 이게 당연하죠. 이거 제가 지금 착하는 거거든요. 지금 민속촌 놀러와가지고 이런 귀신 같은 거 했거든요. 이거 분장이에요, 분장. 분장. 이거 분장. 분장. 안 찢어졌어요. 다 살이에요. 괜찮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